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몰카슈크림의 슈크림입니다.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좋아요입니다.
제가 오늘은 무슨 영상을 찍을 거냐면 저번에 바닐라 크림님 그리고 딸기 크림님 이어서 조아님까지 얼공을 하셨어요.
저요.
그래서 저도 얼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좀 떨리네요.
되게 이뻐요.
아니에요, 못생겼어요. 자, 그럼 얼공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슈크림입니다. <laughs> 손을 뗄게요.
정말 이쁜 슈크림.
안녕하세요, 슈크림입니다.
Hi.
하지 마세요.
<laughs>
제가 이렇게 얼공을 했습니다. 나중에도 음, 음, 몰카를 할 때도 얼공을 어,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
안녕.